어,
너 계속 그렇게 멀리서 보기만 할 거야? 나랑 평생 얘기 안 하려고?
어.
말수가 적은 거야, 말을 못하는 거야? 말할 생각이 없는 것 같으니 먼저 내 소개부터 하지. 난 준. 그리고 넌 셀피리스랬나? 음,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아지려나? 나랑 말하기 싫은가 보네. 알겠어. 자리라도 피해주지 뭐.
정말 가주다니. 저건 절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인간들과 얼굴을 마주하는 일은 정말 힘들어요. 한때 저도 인간이었지만 말이에요. 전 언제쯤 용기를 낼 수 있을까요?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이쪽에선 등만 보이니 알 수가 있나? 그러고 보니 아까 곰인형 비슷한 걸 들고 있던데. 설마 인형과 대화를? 인형과의 대화라면 얘기가 쉬워지지. 코코한테 부탁하면 되니까. 한번 해볼까?
안녕, 셀피리스. 만나서 반가워. 난 코코야.
네. 네?
네가 누군지 알고 싶어. 알려주지 않을래? 나 너에 대해 엄청 궁금하단 말이야.
저, 전...
준은 신경 쓰지 마. 쟤는 우리 얘기를 못 듣거든.
정말 그럴까요?
응, 봐봐. 입 꾹 다물고 있잖아. 우리가 웃고 떠들고 소리를 질러도 못 들을 거야.
그럼 믿어볼게요. 아니에요. 준이 문제라기보다는 인간들과는 이야기하는 게 어려워서.
인간이 어려워? 혹시 인간들이 내게 무슨 짓이라도 했어?
그건...
말해주기 어렵다면 나중에 해도 돼. 우린 이제 친구니까 기다려줄 수 있어.
고마워요. 당신은 참 배려심 깊은 인형이로군요.
에헴, 그것도 전부 여신님의 가르침 덕이지.
여신님의 가르침?
그럼 그럼, 여기 앉아봐. 여신님의 가르침이 뭔지 이 코코님이 차근차근 설명해 줄 테니까.
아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어...
아차, 맞다. 아직 나와의 대화가 힘들겠지? 그럼 나와라, 코코!
셀피리스, 어디 아파?
코코,
응, 셀피리스, 나 여기 있어. 어, 뭐야, 피나잖아.
바늘에 찔렸어요.
괜찮아? 어쩌다 그랬어?
친구를 고쳐주려다가.
친구? 이 곰인형 말하는 거야? 그러고 보니 얜 누구야? 지난번에 얘기하는 걸 보긴 했는데.
아, 보셨군요. 이 아이는 제 유일한 친구예요.
그렇구나. 이름이 뭐야?
아, 이름은 남편의 이름을 따긴 했는데.
남편? 남편이 있었어?
네, 비록 누명을 쓰는 바람에 억울하게 가버렸지만요. 이 아이는 남편이 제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준 선물이에요. 제게 조금만 더 용기가 있었더라면 그이가 그렇게 허망하게 가지는 않았을 텐데. 전 매일 밤 이 아이를 붙잡고 울었어요. 용기 없는 제 자신을 탓하며. 그래서 그이의 이름을 붙인 거예요. 두고두고 기억하려고요. 코코는 아무것도 몰랐는걸요. 괜찮아요.
그래도 용기 내어 말해줘서 고마워.
저야말로 고마운걸요. 제 대화 상대는 이 아이뿐이었는데 지금은 코코가 나타나줬잖아요.
내가 네 앞에 나타날 수 있었던 건 모두 준 덕분이야. 옳지? 이렇게 된 김에 너도 준하고 얘기해볼래?
얘기요? 직접?
응, 마침 준이 할 말도 있다고 하니까.
잠깐...
당황하지 마. 별거 아니니까.
아,
그거 이리 줘봐.
아, 안 돼요!
이렇게 바늘에 찔리기나 하면서 바느질을 하겠다고? 얜 나한테 맡기고 넌 손가락에 반창고나 붙여. 자, 다 됐어. 가져가.
어, 말끔해졌어.
됐어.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난 인형이 많아서 익숙한 것뿐이니까. 그보다 너 이젠 말하는구나.
어,
아, 대답은 됐고 앞으로 바느질할 일 생기면 그냥 나한테 가져와. 바로 고쳐줄 테니까. 알았어?
네? 네.
<laughs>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을 만든 사람은 분명 지옥에 갔을 거야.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지? 정말 최악이야. <laughs> 이런 걸 사먹는 사람도 정상은 아니지. 분명 어딘가 혀가 잘못됐을 것. 아, 셀피리스! 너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설마
네? 아, 이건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이잖아?
가장 좋아하는 디저트.
가장 좋아하는 거라고? 어떻게 그런 생각을... 난 꿈에라도 사절이야. 그건 음식도 아니라고. 누가 먹는 걸 보기만 해도 끔찍... 잠깐, 설마 우는 거야? 정말 저렇게 무시무시한 낫을 들고 있으면서 이렇게 일일이 달래줘야 한다니. 코코, 부탁한다.
셀피리스, 울지 마.
어, 코코.
응, 나 여기 있어. 그러니까 뚝.
코코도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이 최악이라고 생각하나요?
어, 어 아니, 난, 난 안 먹어봐서 몰라. <laughs>
저희 집은 가난했어요. 제게 디저트란 어렸을 때 먹어본 퍽퍽한 초코빵이 전부였죠. 하지만 코코, 그리고 준 덕분에 처음으로 디저트란 걸 먹어봤어요. 그 중에서도 민트 초코가 가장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준에게는 저런 취급을 받다니 정말 제가 이상한 걸까요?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요, 코코.
그런데 그게 라그나데아의 디저트 가게 베스트 상품이란 건 알아?
정말요?
그래, 수많은 사람들이 그 맛을 좋아한단 소리지. 그냥 단순히 준의 입맛이 까다로운 걸지도 몰라. 어쩌면 네가 가장 싫어하는 음식을 준이 좋아할지도 모르고. 그러니 너무 속상해하지 마.
준이 좋아하는 음식이라. 그게 뭘까요? 사실 전 싫어하는 음식이 없어서.
글쎄, 그건 다음에 네가 준에게 직접 물어봐.
직접이요? 아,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겠네요.
준은 기다리고 있을 거야.
사신의 이름으로 내 영혼을 거두어 주마. 다시. 내가 두렵지 않으냐? 내 영혼 내가 가져간다. 흉내 아니에요. 전 사신...
미안. 하나도 안 무서워서 그만. 자, 봐. 사신이라면 좀 더 이렇게 위압감이 느껴져야 한다고. 사신의 이름으로 네 영혼을 거두어 주마. 더욱더 두려워해라. 네 영혼은 이미 네 것이 아니니.
준... 무서워요.
이제부터 잘 보고 따라해. 정말 사신다워지고 싶다면.
네.
내게 무릎을 꿇어라. 두려워하라.
내, 내게 무릎을 꿇어라.
다시.
내게 무릎을 꿇어라. 두려워하라.
내 네게 종말을 고하러 왔노라.
네, 내게 종말을 구하러 왔노라.
더 크게!
네, 내게 종말을 구하러 왔노라.
그래, 그거야. 이제야 좀 사신답네.
놀라워요. 제가 이런 목소리를 낼 수 있다니. 이제야 저도 당당한 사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두 준 덕분이에요.
네가 잘해준 덕분이지 뭐. 이제 표정만 좀 더 무섭게 지으면 되겠다. 그건 거울 보고 연습 좀 해.
고마워요, 준.
어라? 그러고 보니 우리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있잖아. 조금은 친해진 건가?
당신, 이렇게 당신과 이야기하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 그전엔 늘 당신하고만 얘기했는데, 저는 당신을 위해 사신이 되었고, 당신의 원수도 갚았지만, 인간이란 믿을 수 없는 존재라는 생각이 들어서 피해왔어요. 그렇게 모든 걸 피하다 보니 겁쟁이가 되어버렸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젠 달라질 거예요.
제 새로운 소환자인 준과 코코, 그들이 제게 용기를 주었거든요. 여태껏 저는 이런 제 자신을 이해해주는 소환자가 나타나길 바라왔어요. 아니, 어쩌면 저랑 비슷한 사람을 찾아왔는지도 모르죠. 준은 고맙게도 그런 저를 이해해주고 다가와줬어요. 제가 힘들다며 포기한 다른 이들과는 달리요. 준을 믿어도 되겠죠? 코코도 함께니까. 당신도 응원해주리라 믿어요.